이편한세상 서울대 입구 33평 A타입 판상형입니다. 매매 나와서 지금부터 잠깐 설명드릴까 합니다. 우리 여기는 1531세대, 지금 현재 보시는 상황은 지하 주차장입니다. 지하 3층에서 지하 1층까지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지상 1층에서 지상 20층까지는 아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평면도입니다. 33평 평면도고요. 단지 평면도입니다. 단지 평면도를 지금 보고 계시는 거고요. 내부 현관 들어가면 바로 현관 입구에서부터 적은 방 좌측으로 화장실, 우측으로 거실, 안방, 주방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를 좀 보고 계십니다. 현관 들어가면서부터 바로 적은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방 2입니다. 방 2는 붙박이로 되어 있고요. 바로 좌측으로 화장실입니다. 외부 화장실로 좀 이루어져 있고요. 방 2입니다. 방 2는 쳐다봤을 때 붙박이 되어 있고요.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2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을 지나서 좌측으로 다시 나오면 바로 거실입니다. 확장형이고요. 남향입니다. 여기는 판상형 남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실에 에어컨이 붙박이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바로 뒤쪽으로 주방이고요. 주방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지금 같이 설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보일러실로 지금 연결되어 있고요. 여기는 가스레인지 1구와 인덕션 2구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이에요.
방 3입니다. 방 3도 확장형으로 되어 있고요. 거기에는 북쪽으로 돼 있어서 햇빛은 그렇게 들질 것 같지는 않지만 방 3으로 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화문이고요. 대피시설입니다. 여기는 다 대피시설로 의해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나오면 바로 안방이고요. 안방에 베란다가 있고요. 베란다 쪽으로 해서 저기 외부 실외기실이 있고요. 안방에 화장실, 그 다음에 드레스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매매가가 10억 6천입니다. 207동의 저층이지만 10억 6천, 좋은 가격입니다. 현재 매매는 11억에서 12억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좀 급매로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33평형 A타입 판상형 10억 6천 매매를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